안녕하세요. 깜짝이 스프.
이게 얼마나 큰지 감이 올까?
초 안 하고.
야, 불 조금 더. 젓가락 여기 있긴 한데? 에바지?
편의점에서 나무젓가락 가져온 걸 까먹어서 빨대로 먹을 거예요. 환경 호르몬이 그득그득 녹아있는 <laughs> 환경 호르몬에 많이 처먹겠죠?
저 이거 내일 아침 거예요. 이 경비 아저씨 만나면 어떡해요?
같이 먹자 할까? 경비 아저씨는 빨대가 없어. 손으로 그냥 손가락에 집어 먹어요. 아름답다. 여러분은 이렇게 살지 마세요. 대학 등록금이 아까우니까. 틈틈이 환경 호르몬에 녹여서 넣어주고.
우리 시험 몇 시에 끝났지 오늘?
1시.
1시에 끝났지.
공부 하나도 안 하고.
<laughs> 우리 학교 왜 남아있는 거야?
이 시간에 집 갔으면 뭐 하나 끝내놨겠죠?
그 빨대 녹은 거 아니지?
아니야.
응.
그냥 약해서 그래.
깜짝이야. 흰색깔 떨어진 거. 내가 뭘 이렇게 해서 비듬 떨어진 줄 알고 너무.
짜장 소스를 넣어볼게요.
네. 조금만 뜯으세요.
네. 짜게 먹지 말자, 밥이니까.
<laughs> 빨대.
나약한데? 예상치 못했는데? 안 비벼져요. <laughs> 좆됐다. <laughs> 야, 어떡해. 야, 진짜로.
나쁘지 않지.
나쁘지 않아. 멸균, 멸.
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너무 뜨거워요, 사실. 참고 있는 거예요. 잘 비볐습니다.
야, 안 집어져.
어? 야, 이거다. 야, 천재지. 아, 뜨거워.
존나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, 급식 아주머니.
학생 많이 먹어.
어.
편의점에서 젓가락 갖고 왔던 게 다 빨았을 것 같아.
진작 다 먹었을지도 몰라. 먹기가 너무 힘드네요. 다이어트 할 때 이걸로 먹으면 되겠다.
왜 안 줄어?
아, 개 잘 펐다 이번에. 점점 늘어.
어, 나도 이거 개잘 펐어. 개잘 펐어. 저희 내일 시험 4개 보거든요.
안 퍼져요. 보세요.
아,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? <laughs> 합체. 오, 존나 강합니다. 존나 강해. <laughs>
존나 전응해 씨발. 풀 때 소모하는 칼로리가 먹는 것보다 더 클 것 같아서 배가 안 부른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 좀 짭니다.
저도요.
갔어, 갔어, 갔어. 오는 것 같아, 오는 것 같아, 오는 것 같아. 야, 누구지, 근데? 경비?
더러워.
아!
오, 야, 개잘 푼다, 너 이제.
당연하지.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이 순간처럼 제멋대로 되지 않는 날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저희 쓰까르 TV를 보면서 <laughs> 저희도 이렇게 병신같이 살아가는데 여러분이라고 못할 거 있나요?
저희를 보고 미안 삼으세요.
어떻게든 사라집니다.
이거 먹고 세수하고 양치를 안 샀다. 아, 공부 시작하자. 아, 잠 못 자겠다, 오늘. 너무 놀았어.
하지만 저는 누군가 제가 죽기 전 인생 최고의 순간이 언제냐고 물으신다면 이 순간이라고 대답하겠습니다.
아, 한 명 구독 누가 취소하셨어요?
재선아, 보고 있니? 우린 너의 좆대꾸알을 기억해. 다시 돌아와!
<laughs> 넌 나의 1호 팬이야. 나 배불러서 못 먹겠어.
너 3인분 먹는다며.
아, 협찬 감사합니다.
아짜. 고나트륨 혈증에 걸려가지고 뒤질 것 같은.
아, 진짜 개 무서워요. 뒤에 봐봐. 아, 싫어, 싫어, 싫어. 뭔 소리야? 진짜? 왜?
그럼 내일 쌩얼이어야 되잖아.
너 지금 쌩얼이잖아.
쌩얼 아닌데?
너 뭔데? 너 이게 쌩얼이 아니면 뭐야? <laughs> 이거 화장한 거야?
토너크림 발라요, 토너크림. 나 억울하면.
진짜? 응. <laughs> 이렇게 돼요. 언니 때문에.
설명해주세요, 제품.
이거 비플레인 녹두 클렌징 폼.
뭉치 머리.
귀여우세요? 지금 뜨뜻한 물로 씻어줍니다. 저 얼굴 뭐로 닦아요?
닦지 마세요. 보송보송하시네요. 예쁘시네요. 저랑 진짜 다르게 생기셨네요. 오, 되게 쫀쫀하게 느껴지네요.
저는 나츠에서 새로 나온 더블 크림인데요. 여러분들은 간호학과 오지 마세요. 정말 간호사가 되고 싶다 하는 꿈이 있으면 오는 걸 추천하는데 그게 확실하지 않으면은 재미있는 자기가 좋아하는 학과를 가서 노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대학교는 인맥 쌓으려고 가는 거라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인맥이 없거든요.
저라는 인맥 있잖아요.
저희는 이제 진짜 공부를 해보고 있기 때문에 끊을게요. 안녕.